자, 3번 문제는 fx를 x 빼기 8, x 플러스 k라고 2차 함수를 줬고요. 8이라는 근과 마이너스 k라는 근을 가지는 k가 양의 상수기 때문에 얘는 양수라면 우리가 fx가 이렇게 생겼다고 할 수 있지. 아래로 볼록이면서 마이너스 k와 8을 근으로 가지는 2차식이고 지금 여기에는 fx를 전부 다 절대값을 씌워놨으니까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되지. 여기는 마이너스 k, 여기는 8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자, 이게 A라는 집합이 뜻하는 게 뭔가? 이게 다 미분계수식이랑 되게 비슷하잖아. 함수식이 지금 얘야. 그지? 절대값 씌워진 거. 그잖아? 근데 얘는 0으로 가는 우극한이야. 얘는 우미분계수라는 뜻이에요. 우미분계수. 우측에서 왔을 때의 접선의 기울기라는 뜻이지. 이 그래프상에서. A 오른쪽에서 다가올 때. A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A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계수와 왼쪽에서 다가온 계수의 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작다는 것은 부호가 다르다는 거야. 좌우의 미분계수가 우미분계수와 얘는 우미분계수를 뜻합니다. 우미분계수. 얘는 좌미분계수. 자, 좌우 미분계수의 곱이 0보다 작을 때. 그럼 부호가 다르다는 거잖아. 딱 봐도 얘랑 얘지. 그죠? 제나, 조용해. 우리 고양이가 울고 있어. <laughs> 자, 좌우 미분계수의 곱이 0보다 작다는 것은 부호가 다른 이쪽 파트. 좌미분계수는 음수, 우미분계수는 양수. 여기는 좌미분계수 음수, 우미분계수 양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둘이 음수가 되는 파트가 두 가지가 나와요. 그 다음에 0이 되는 것도 있잖아. 0이 되는 거. 일로 와. 일로 와. 그래. 조용히 있어. 자, 0이 된다는 것은 생각해봐. 좌우 미분계수의 곱이 0이 된다는 것은 둘 다 0이 되는 이 점 아닌가? 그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좌우 미분계수가 다른, 부호가 다른 이쪽 파트, 이쪽 파트, 그 다음에 여기 딱 가운데. 왜냐하면 2차 함수니까 딱 가운데죠. 딱 가운데가 누구냐? 8 빼기 k를 2로 나눈 중점이죠. 그죠? 이렇게 될 텐데, 자, 이 집합 A의 원소가 어떻게 구성된다고? 마이너스 k다. 그 다음에 2분의 8 마이너스 k다. 그 다음에 8이 원소다. 이렇게 세 가지를 둘 수 있는 거야. 그지? 근데 3이 어디에 있다? A의 원소래. 와우. 그럼 얘가 3이 될 수밖에 없는 거네. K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잖아? 그럼 얘가 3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자, 그럼 이게 3이라면요. 얘랑 얘랑 얼마 차이 나요? 5 차이 나죠. 그럼 얘랑 얘랑 5 차이 날라 그러면 k가 여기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k는 2가 되는 거네. 그지? K는 2가 되는 거네. 그 집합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3, 8을 원소로 가지지. 모든 원소의 합은 여기는 6에서 3 더하면 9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풀어도 k값이 2가 나옵니다. 2분의 8-k가 3이라고 해도. 자, 이거 되게 심플한 문제죠. 얘를 봤을 때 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뭔지를 파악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우미분계수, 얘는 뭐? 좌미분계수. 좌우 미분계수의 곱이 0보다 작다는 것은 뭐다? 부호가 다르다라는 뜻이잖아. 부호가. 얘랑 얘랑 부호가 다르다. 좌우 미분계수가 부호가 다르죠? 좌우 미분계수 부호가 다르죠? 이런 쪽에는 좌우 미분계수가 똑같아요. 이런 쪽에도 좌우 미분계수가 부호가 똑같아. 음수로서. 한쪽 이런 것들은 다 똑같아. 이렇게 꺾이지가 않으면 좌우 미분계수가 달라질 수가 없어. 부호가. 알았지?